여기는 소망장이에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소망장이에요. 저도 타볼 거예요. 나 소원함. 너무 차갑습니다. 프로포즈 하나 봐. 지금 여자와 남자가 뽀뽀하고 있는데 지금 뒤에 꽃다발을 들고 있어요. 결혼하고 싶나 봐요. 짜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쉬운 일이 아니네요.
요가하는 거예요?
요가하는 건데
네.
쉬운 일이 아니네요.
그렇게 요가하면서 동영상 찍고 있는 이유는 뭔가요?
재밌게 해주려고요.
아,
언니가 있는 집이에요. 여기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배고파?
네.
일단 놀고 와서 뭐 먹을래?
네.
무기는 뭐 맞죠?
둘, 셋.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뭐 하는 겁니까?
무서워요.
<laughs> 전 재밌어요, 완전.
아, 재밌긴 재밌는데 무서워요. 입니다. 유자채 같은
여기가
가볼게요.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다리가 아파요.
다리 왜 아파요? 물집이 잡혔어요? My God.
세 입은 아니지만, 아니, 네 입은 아니지만 세 입이네요.
보자. 누가 소떡소떡 주문했어요? 아, 우리 작은 조이. 큰 조이는 뭐 주문했어요?
핫도그.
핫도그입니다.
좀 녹였는데 요거를 어떤 맛일지 먹어볼게요.
이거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응. 콜라에 얼음 들어간 거랑 똑같은 그거.
진짜 맛있습니다. 고마워.
엄마 내 것도 뜨거워.
뜨거우면서 맛있어요.
숙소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고 뭔가 숙소가 재밌을지 수영장도 있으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둘, 셋.
너한네 나
아우,
치킨 하이.
안녕이라는 뜻이에요.
요거 바스락거리는 게 꼭 낙엽 같아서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낙엽 같아서 낙엽을 먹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근데 낙엽 같아서 맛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지?
이 껍질도 맛있겠습니다.
맛있나요?
네, 지금 먹고 있는 건 황금 올리브 치킨입니다. 저는 맵부심이라 이것까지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맵부심인데 저런 걸 싫어해가지고 짜파구리 먹고 있습니다.
맵부심이라.
너무 맛있어요.
아, 당신도 맵부심이 있나요?
네.
아, 근데 매운 걸 안 먹고 짜파게티를 먹고 있군요.
준 거예요. 봐봐요.
이게 무슨 증거죠?
이거 먹을. 요거랑 김치.
아, 매운 걸 먹었군요.
근데 구독을 할 수 있을까요?
안 오면 어쩔 뻔했어.
재밌게 해야죠.
와, 재밌다. 와.
아니, 입이 찢어졌다는데 잘 먹네요.
이게 뭡니까?
좀 더 재밌게 해주세요, 유튜버님.
저기요, 라면, 아니, 저기요.
네.
Oh my God.
젓가락 떨어졌어요.
얼굴에 붙이는 것 같은데.
더 재밌게 해줄게요.
콧구멍으로 넣으면 맛있겠는데.
하지 마!
우와, 쪽 빨아먹었네요. 콧구멍에서 나온 걸 빨아먹었습니다.
자, 우리 서우도 질 수 없죠? 웃겨 봐주세요.
어떻게 웃기려나? 여기에 유튜브 구독자가 달렸습니다. 많이 할라나 안 할라나?
Oh my God.
요요 아니야? 요요 요요.
일상연료다! 일상연료가 출발합니다!
망했다.
더더욱 재밌게 해줄게요.
아, 됐습니다.
개그부심이 있네요, 다들.
어떠십니까?
빨리 입으로 먹어, 그렇게 해서. Oh my God.
아, 오늘은 볼링장도 가요. 볼링장. 볼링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도 보여드릴까요?
예?
볼링 치는 자세예요.
피겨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거든요.
약간 피겨 발레 느낌인데요?
이거요.
아니거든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봐봐요. 봐봐요.
와, 야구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약간 발레 예술 느낌인데.
이 배우님이!
오늘 오락실에 와서 인형 뽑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들어올게요.
한 번 하면 돌이킬 수 없다. 자, 넣으세요. 할 거면은.
이거 카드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
그리고 오락실에서 인형 뽑기 해보는데 제가
Game over. 자, 서로 뭐가 나는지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오요요요! 나
이렇게 나오네.
안방에 한번 치는
탁구를 쳐볼 거예요. 탁구를 칠 거예요. 덤벼, 덤벼, 덤벼. 시작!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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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그렇지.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야호 마음은 바쁘지만 느릿느릿 짧으니 어느새 비 그치고 해가 반짝 아직도 한 병을 못 갔구나.
해요.
고양이가
저기도 버리고 와.
그거 저희가 아이스크림 사고 왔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여기 저희가 앉으려고 했는데 고양이 두 마리가 여기 옆에 앉아 있는 거예요.